안녕하십니까, 우리 전국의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아프리카티비 시청자 여러분. 어, 토요 사건 팩트, 오늘은 이천십칠 년 구월 사일 월요일입니다. 근데 어, 토요 사건 팩트를 왜 월요일날 갑자기 진행합니까? 라고 하시면 지금 보시는 대로 특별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음, 오늘 여러분하고 진행하는 이 특별편은 다른 부분에 대한 얘기는 없고요. 시간을 끌고 제가 토요일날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버리면 어, 지금 현재 이분, 이 가해자 말고 피해자분들이 지금 되게 많은 걸 좀 필요로 하시는 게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게 제 미력한 힘이나마 도움이 되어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도움이 좀 나중에 되면 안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최대한 빨리 이 컨텐츠를 먼저 진행하고요. 오늘 이 이야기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지금 현재 오늘 인터넷상을 뜨겁게 달구기도 했고요. 많은 분들이 아마 이미 이 사건에 대해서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목이 이들이 정말 학생입니까? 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같이 한번 출발을 해볼 건데요. 한번 사건 일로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은 이천십칠 년 구월 일일, 삼 일 전이었습니다. 아, 구월 삼일. 구월 삼일이었던 어제였던 거죠. 어, 부산시 광, 부산광역시 사하구 장림동에 거주하고 있는 무슨 고등학교 병설 중학교입니다. 중학교 두 곳인데 중학교의 직접적인 언급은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재학 중인 삼 학년 여학생 두 명이 이 학년 후배를 폭행했습니다. 폭행에 상해를 입히고 선배에게 페이스북 메신저로 사진과 관련된 내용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그 선배가 그 내용을 보고 하도 어이가 없어서 아, 이거 미쳤구나 싶어가지고요. 페이스북 사하구 홈페이지에 이런 글들을 같이 올리게 됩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간략하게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페이스북 메시지였는데 어떤 한 명을 집단 폭행을 가하고 사진을 무릎 꿇려 찍혀놓고요. 이거 심하냐? 라고 묻고요. 이거 본인이 한 거냐? 들어갈 것 같아라는 답변을 합니다. 이게 소년원이겠죠. 어, 이거에 대한 볼, 본 선배도 너무 당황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이제 속된 얘기로 욕설 아닌 욕설들이 함께 나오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뭐 미안해 정신 차릴게 라는 말을 하긴 하는데, 근데 저도 사실은 정신을 차린 것 같지는 않다고 봅니다. 일단 좀 더 자세하게 좀 더 보고 얘기를 드릴게요. 그 다음입니다. 어, 결국 이게 페이스북에 올라가게 되고요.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드디어 회자가 되기 시작을 합니다. 저도 사실 이거를 어제 봤었어요. 어떻게 봤냐면, 제가 옛날에 얘기했던 그 모 사이트 있잖아요. 좀 유명한 사이트 중에 한 군데 올라오게 되어서 저도 이걸 보고서 아, 이런 사건이 있었구나 정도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부분이 아, 집단 폭행이어서 아, 뭔가 되게 잔인하구나, 이게 정말 진짜일까 싶을 정도였어요. 이거 진짜 아닐 수도 있으니까 이거 정말 진짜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여러분이 보신 이 일은 전부 다 사실이었습니다.
아, 좀 많이 충격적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여러분이 잘 알지 못하는 이 사건에 대해 같이 시간대별로 하나씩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워낙에 정보가 많이 퍼져 있기 때문에 이 정보를 잘 취합하신 분들이 없습니다. 정보를 취합해서 몇 가지 얘기를 좀 하도록 할게요. 때는 이천십칠 년 구월 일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이었습니다. 음, 제가 지금부터 영상을 잠깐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간략한 영상이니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실제 폭행 영상입니다. 들고 있는 게 의자 같은 걸로 알려져 있고요. 여러 가지로 해서 집단 폭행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어, 이 사건이 어떻게 진행된 건지 씨씨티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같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어떻게 일이 진행된 거냐면, 일단은 이천십칠 년 구월 십팔일 여덟 시 삼십 분에 폭행 신고가 폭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피해자를 증거영상처럼 가격을 하게 되는데, 주위에 널브러져 있던 철골 자재라던가 소주병, 벽돌, 쇠파이프 같은 걸로 구타를 합니다. 그리고 말로는 칼을 직접 썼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칼이 좀 중요합니다. 그리고 등에는 뭐 이제 속된 얘기로 담배빵이라고 하죠. 거기까지 하고 폭행 사진까지 전부 다 찍어놓은 사진까지 있습니다. 이 사건이 있고 피를 흘리면서 길을 걷고 있던 피해자를 행인이 발견해 저녁 열 시 삼십 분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되었고요. 바로 병원으로 이송됩니다. 그리고 처음 이 사실을 알렸던 그 선배부터 해서 가해자 신원 확보를 다 끝내고, 어, 당일 저녁 열한 시 오십 분에 아까 이제 보셨던 가해자 두 명 있죠. 폭행을 했던 두 명이 원래는 자수를 하려고 했는데 치안센터가 문을 닫아서 어, 열, 일일이에 자기가 직접 전화해서 자수를 했다고 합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좀 하나 아셔야 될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초반이었습니다. 초반 언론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폭행 사유에 대한 이야기가 좀 문제인데요. 도대체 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폭행을 한 이유가 뭐 때문이었냐면 처음엔 선배에게 말투가 좀 불량하다라는 이유로 폭행을 했다고 해요. 근데 이게 지금 하는 가족들이요. 피해자의 가족들 증언과 지인의 증언이 새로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이게 지금 현재 이 차 폭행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일 차의 폭행이 한번 있었던 거예요. 일 차 폭행은 지금으로부터 약 두 달 전에 한번 있었다고 합니다. 그 일 차 폭행이 왜 일어났었냐면 두 달 전쯤에 가해자 있죠. 가해자의 남자친구가 피해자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그걸 전화를 받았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그때 당시에 일 차 폭행이 일어났고요.
그때 일 차 폭행은 가해자 두 명과 어 이제 또 남자친구들 포함해서 세 명 해서 총 다섯 명입니다. 총 다섯 명이 유월 삼십일 날 한번 폭행을 했는데 그때 경찰에 들어갔을 때 그냥 간단하게 끝났던 거예요. 그냥 학생들끼리 의견이 안 맞아서 그냥 어 좀 싸웠다, 이 정도로 경찰도 쉬쉬하고 넘어갔던 겁니다. 별다른 거 없이 그냥 뭐 그러려니 하고 지나갔던 겁니다. 전치 이 주의 진단을 받고 경찰에 신고를 했지만 별다른 제지 없이 그대로 훈방 조치가 되고 끝나게 됐던 거죠. 그로부터 두 달 뒤입니다. 두 달 뒤, 어, 유월 삼십일 날 일이 있었고 드디어 구월 이 차 폭행이 지금 이 일로 터지게 된 겁니다. 이 차 폭행이 시작된 이유는 뭐였냐면, 이게 중요해요. 이게 시작된 이유가 일 차 폭행을 신고했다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보복성 폭행을 이번에 가한 겁니다. 근데 이게 조금 무서운 겁니다. 뭐가 무서웠냐면 이 차 폭행을 하기 위해서 장소를 미리 물색을 다 하고, 여러분 집중하셔야 됩니다. 피해자의 친구예요. 그러니까 실제 피해자의 친구를 한테 얘기를 해서 버스번호 삼백삼십팔 번을 타고 부산 서부 시외버스 터미널에 있는 어떤 아울렛의 영화를 보러 가자 라고 친구한테 얘기를 하게 시키고, 친구한테 그 버스를 타고 가다가 부산 사하구 엄궁동에 있는 공장지대 쪽에 아는 친구를 만나자라고 얘기를 하면서 서부터미널을 가기 전에 거기서 내리게 한 거예요. 거기서 내리게 한 다음에 인적이 드문 공장지대, 아까 그 영상에 보였던 그 공장지대로 이 피해자를 끌고 가서 여기서 집단 폭행을 시작한 겁니다. 확실한 건 가해자는 그냥 마음에 안 들어서 때렸습니다 라고 얘기하지만 현재 피해자의 어머니는 음성 및 녹취 등의 증거자료가 많습니다 라고 해서 혐의 입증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내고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일단 우리가 여기서 좀 집중을 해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뭘 좀 집중해야 되냐면, 우리가 지금 당초 언론에서 알려진 바에 따르면 그냥 마음에 안 들어서 때렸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 마음에 안 든 거, 안 든 게 아니고 이건 현재 보복성 폭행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한 번 죄를 저지르고 뭐 훈방이든 뭐든 풀려난 부분에 대해서 또다시 한 번 더 그렇게 보복성 폭행을 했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좀 집중을 해야 될 게 뭐냐면 칼을 준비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현재 정확하게 판단이 안 돼요. 칼이 진짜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아직 얘기가 모릅니다. 근데 아직까지 알려진 거엔 칼도 있었다. 그러니까 흉기를 준비했다라고 하는데, 흉기를 준비하면 계획적 범죄로서 하나가 추가되고 특수상해입니다. 아마 특수죄가 붙게 될 겁니다. 특수죄가 붙게 돼서 좀 일이 커지는 문제고요.
지금 이게 어, 아까 보시는 대로 의자를 들어 때리거나 쇠파이프를 가지고 때리는 건 자기가 준비해 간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는 아마 특수죄를 좀 붙이기는 힘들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본인이 직접 칼을 직접 들고 간 거라면 계획적 범죄에 그 다음에 특수죄까지 아마 적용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좀 중요한 건 뭐냐면 이미 어, 그 공장지대라는 걸 이미 한번 확인, 사전답사를 했다라는 점이에요. 사전, 사전답사를 했다는 건 어느 정도의 계획성은 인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예 무시할 수는 없다고 보거든요. 저는 처음에 그냥 인터넷에 올라온 걸 보고, 아, 여중생들이 학생 하나를 저렇게 때렸다고? 야, 미쳤네. 세상이 말세네. 하고 넘어갈 만한 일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근데 지금 이 사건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알아보고 저도 보다 보니까 여러분도 좀 아셔야 되는 부분들이 좀 많고요. 이건 절대로 제가 오늘 제목을 잡은 것처럼 정말 이게 학생들이 할 수 있는 일인가 싶을 정도로 무섭습니다. 일반적인 성인들도 생각하기 힘든 만큼 계획적이고 치밀할 정도로 준비를 해서 한 학생을 유인해서 그렇게 범죄를 저질렀다는 거죠. 일단 저는 이 범죄에 대한 부분에 세 가지에 대한 혐의가 조금 명확하게 드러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확인을 좀 했습니다. 어, 현재 피해자의 상태입니다. 어, 현재 피해자의 상태는 뭐 언론에 나온 건 큰 생명의 지장은 없다라고 자꾸 나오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생명의 지장이 없다고 해서 많이 다치지 않은 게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고 하니까 그렇게 막, 어, 피는 많이 흘렸는데 많이 다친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만하지만, 여러분, 생명의 지장이 없다와 많이 다치지 않았다는 같은 말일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정말 많은 흉터를 얻고 많은 상처를 당했는데 생명에 지장이 없다라는 걸로 그냥 넘어간다는 건 좀 잔인하게 우리가 받아들이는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현재 지인의 페이스북에서 현재 공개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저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사진을 올려야 되나 말아야 하나. 음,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진을 봤는데 저도 피투성이, 퉁퉁 부은 사진, 머리는 다 물론 칼에 베인 것처럼 다 찢겨 있습니다. 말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차마 사진은 보여드릴 수가 없겠습니다. 괜찮다라고, 노출이 필요하다라고 적어 놓으셨지만 방송하는 사람의 입장으로도 그렇고 괜히 이걸로 사람들이 또 오해하실까봐 차마 제가 사진을 직접 올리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하시면 직접 찾아보시고 여기에 있는 페이스북에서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입안 세 곳, 머리 세 곳 다 꿰맨 상태이고요. 등에는 담배불 자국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트라우마 상태가 지금 굉장히 심해 경찰은 구월 삼일 오전에 병원을 찾아가 일단 진술 확보를 했고요. 현재는 상해 혐의로 입건 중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나머지도 다 현재 이제, 어, 조사를 할 예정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 네, 피해자의 빠른 쾌유를 바랍니다. 그리고 더불어 현재 가해자의 상태입니다. 가해자는 아까 보시다시피 자신이 한 일에 대해서 자수를 하게 됩니다. 자기가 봐도 너무 좀 심하게 된 거고, 그리고 이제 이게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본인이 알아서 들어가서 자수를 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 학생들이 자수를 하게 됐을 때 조금 더 형에 대해 감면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알고서 한 거라면, 아, 정말 학생인가 싶을 정도로 아이러니합니다. 더더군다나 뭐가 문제냐면, 저는 이 친구들이 학생으로서 자수를 그렇게 했다라고 믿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실제 가해자가 올렸다는 글인데요. 저도, 저도 보면서 조금 어이가 없을 만큼의 글이었습니다. 어떠한 일 없이 반성만 하는 게 맞았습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진짜 안 그러겠습니다 라고 쓰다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의 욕설이 올라오니까 사진 좀 내려주세요, 사진 내려주세요, 그러다 욕까지 하게 됩니다. 반성하고 있으니까 그냥 사진 내려달라 라고 얘기도 하게 됩니다. 진짜 반성하는 자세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아서, 그리고 혹시 가해자가 이 영상을 아직 구속이 아니면 볼 수도 있을 거라는 판단 때문에 미리 얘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가해자인 중학교 학생 중삼 두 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직 세상에 대해서 사과가 무엇인지에 대해 정확히 모르시는 것 같아서 제가 직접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당신들의 사진을 올리는 거 보고 불쾌하십니까? 기분이 나쁘죠? 내려줬으면 좋겠고, 나중에 혹시 명예훼손으로 고발하실 겁니까? 왜 당신만 기분이 나쁘다고 생각하는지 진심으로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당신은 기분이 나쁘고 실제 그 어마어마한 피해를 당한 사람은 앞으로 트라우마를 갖고 살아야 하며 머리에 정말 그 얼굴에 씻을 수 없는 상처와 흉터를 남겨하셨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아, 나는 반성하고 있다고 라고 얘기할 만큼이시라면 제가 봤을 때는 생각이 없고 철이 없는 거에 문제가 아니라 당신은 처음부터 보복 그리고 계획적 범죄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감형을 받기 위한 일종의 장치로서 자수하지 않았나라는 제 개인적 뇌피셜이 있습니다. 기분 나쁘십니까? 정말 기분 나쁘십니까? 왜 기분이 나쁘신지 모르겠습니다. 사과할 마음은 없어요. 적반하장의 태도로서 사람들 앞에 나타납니다. 지금 현재 이 상황이 얼마만큼 심각한 상황인지 본인들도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명확하게 얘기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저도 얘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현재 이 사건은 청와대까지 청원이 올라간 상태입니다. 여러분들도 청원서에 반드시 한 번쯤 사인, 서명해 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저는 이 친구들이 엄청난 중범죄를 저질렀다 생각하고 정말 어마어마한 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게 왜 중요한지 이제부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잘 들어주십시오. 어, 저는 이 사건을 보고 나서 머릿속에 떠오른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얼마 전 발표가 끝났죠. 검찰 구형이 끝났습니다. 인천 동춘동 사건이 떠오르더라고요. 얼마 전 검찰이 구형을 했습니다. 어, 주범에게는 징역 이십 년, 그리고 공범은 살인 혐의가 인정되어서 무기징역을 구형했습니다. 이십구일 인천지법 형사 제십오 부 부장판사 허준석께서 십일 일 열린 인천초등학생 살인사건 주범 A양 십칠 세에 대해, 십칠 세입니다. 십칠 세에 대해 검찰은 징역 이십 년을 구형했습니다. 또한 삼십 년간 위치 추적 전자장치, 전자발찌라고 불리는 걸 부착을 해달라라고 구형을 했습니다. 방조범으로 처음에 구속 기소되었던 공범은 알고 보니 살인 혐의가 인정되어 공소사실이 변경되었고 B양입니다. 나이 십구 세죠. 이 사람은 무기징역으로 구형이 되고 징역 삼십 년간 전자발찌 부착명령도 똑같이 요청이 됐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집중하셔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검찰은 A양, 십칠 세였죠. A양에게 무기징역을 구형하고 싶지만 범행 당시 무기 또는 사형 선고가 불가능한 소년법 적용 대상자였기 때문에 최대치를 구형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범죄가 중하고 주도면밀하게 범행을 은폐하려고 한 점을 고려해 최대 형량 징역 이십 년을 선고했다. 소년법 징역 이십 년은 무기징역 혹은 사형과 똑같은 수치라고 보시면 제일 좋습니다. 소년법 적용. 대한민국에 있는, 물론 전 세계에 모두 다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좀 무언가 법이 되게 포괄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좀 납득을 시키지 않는 그런 법이 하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게 소년법입니다. 소년법으로서 적용을 했고 그때 당시에 소년법 적용 나이였기 때문에, 범죄가 있을 당시 적용 나이기 때문에 징역 이십 년을 구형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갑자기 이 사건이 떠오른 이유가 뭐였냐면 아마 지금 가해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부산 폭행 사건의 가해자도 자신의 소년법에 대한 부분을 믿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도 청소년, 왜냐면 중학교 이 학년, 만 십오 세니까, 만 십오 세. 아, 나는 중학생이니까 나는, 난 보호법을 적용을 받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학생들은 이 영상을 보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을 하나 드릴게요. 집중을 하나 해주셔야 할 건데 여러분이 잘못 알고 있는 거 하나부터 먼저 적용 좀 할게요. 청소년 보호법과 소년법은 다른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도 이걸 사실 몰랐습니다. 아예 모르고 있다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얘기할 때 제가 오늘 자문을 구했던, 이따 보여드릴게요. 변호사님께 제가 한번 여쭤봤는데 변호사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청소년 보호법과 소년법은 다른 것이다. 청소년 보호법은 학생이 뭐 술, 담배를 사지 못하게 하는 쪽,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런 쪽을 얘기하는 거고, 소년법이라는 것 자체입니다. 소년법이라고 얘기하는 건 바로 간단하게 얘기를 드릴 때 형사, 즉 미성년자 만 십사 세 미만에게 하는 부분으로서요. 어, 형법에서 책임 능력이 없는 것으로 간주되어 있는 자라고 합니다. 물론 이천십삼 년에 시행된 미성년자라고 부르는 게 만 십구 세 미만인데 그건 민법인 거지 형법은 아니에요. 형법상으론, 형법상으론 만 십사 세 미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걸 소년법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셔야 될 이 부산 폭행 사건, 그리고 위에서 봤던 동춘동 살인 사건도 마찬가지가 소년법의 적용을 받는 거지 청소년 보호법에 대한 걸 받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분명히 이 부분은 하나 알아둬야 됩니다. 소년법에 대한 얘기죠. 제가 소년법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드릴게요. 소년법이라는 건 어쩔 수 없이 십사 세 미만에게 형사적 능력이 없다라는 걸 판단하고 하는 건데, 이게 이상한 게 대한민국은 이 소년법의 나이가 좀 높아요. 아, 물론 우리나라와 같은 나라도 있습니다. 일본, 독일이 우리나라와 똑같이 만 십사 세로 규정이 되어 있는데 미국은 주마다 좀 다릅니다. 근데 미국의 어떤 주는 만 칠 세 미만입니다. 만 칠 세 미만만 소년법을 적용시키고요. 영국은 만 십 세, 네덜란드는 만 십이 세, 프랑스는 만 십삼 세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 소년법에 대한 부분을 더 낮춰야 된다라는 여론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니면 법을 조금 개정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있는 부분에 대해서 현재 경찰은 이런 얘기합니다. 아마 이 가해자 두 명을 구속시키진 않을 거라고요. 구속은 없을 거고, 이 범죄에 대해, 지금 현재 이 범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냐면 형사과로 가느냐 아니면 여성 청소년과로 가느냐의 차이가 생길 거라고 합니다. 만약에 형사과로 가게 되면 구속수사가 될 수 있는 문제고 검찰 구형이 세질 수 있는데, 이게 만약에 여성 청소년과, 그러니까 소년법이죠. 여성 청소년과 쪽으로 넘어가 버리면 여성 청소년과는 피해자뿐만 아니라 가해자의 인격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관이라 대부분의 그 목적 자체가 보호예요. 그래서 보호로 넘어가기 때문에 분명히 문제가 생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여론에서 얘기하는 것과 거의 반대의 결과들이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어, 저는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학생들이 지금 현재 소년법 적용을 생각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망가고 싶겠죠? 만 십 세에서 만 십사 세 사이 촉법소년으로서 교육 사회봉사를 받는 것, 소년원으로 넘어갑니다. 더 웃긴 건 전과 기록은 없거든요. 저는 소년법이 정말 누구를 위한 법인지가 지금도 궁금합니다. 현재 칠월 이십일일 더불어민주당의 표창원 의원은 소년법 개정에 대해서 국회에 넣었고 현재 심의 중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소년법에 대한 기준이 바뀌었으면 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법에 묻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소년법, 형사의 책임을 질 수 없는 자. 네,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어려서 사리분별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도 소년법의 일종이라고 믿습니다. 나이를 좀 더 축소하는 방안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나이 축소에 대해서 제 개인적 견해는 나이 축소 말 말고 다른 부분이 하나 추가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소년법에 특수 범위 하나 들어갔으면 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계획적 범죄, 특수범죄에 대해선 소년법 적용이 추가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계획적이고 미리 준비하고 특수범죄를 저지르는 학생을 어떻게 소년이라 부를 수 있고 소년법을 적용시키는지 지금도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법 앞에 호소합니다. 청와대 청원도 올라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소년법 개정을 부탁드립니다. 소년법은 개정이 돼야 되고 현재 대한민국이 발달하고 사회가 여기까지 온 이 시간적 흐름으로 봤을 땐 분명한 건 약간의 법의 개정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좀 아이러니한 얘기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연락을 했었거든요. 여러분, 제가 자문을 구하는 되게 유명하신 변호사 분이십니다. 어, 김도훈 변호사님이시고요. 그리고 굉장히, 어, 법률적인 부분에 대해서 뭐 무료 상담도 많이 해주시는, 네, 굉장히, 어, 대단하신 분입니다. 현재 아프리카티비에서도 가끔씩 방송을 하고 이, 계신 걸로 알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혹시 도움이 필요하시면 한 번쯤 연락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김도훈 변호사님께 한 가지가 궁금해서 여쭤봤습니다. 제가 뭘 여쭤봤냐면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잘 봐보세요.
아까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을 때 소년법 있죠. 소년법은 형법상 소년법이요. 만 십사 세입니다. 만 십사 세 미만에게만 적용되는 게 소년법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중학교 이 학년생이 가해자예요. 중삼. 지금 중삼이 현재 가해자거든요. 중삼이 현재 가해자면 걔네들은 만 십사 세가 지금 넘었어요. 그러면 소년법 적용이 현재 안 됩니다. 소년법 적용이 되지 않으면 어? 그럼 당연히 이거 형법상으로 해서 이게 특수범죄도 들어가고 계획적 범죄 들어가서 형량이 높아지는 거 아닌가? 라고 저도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어디가 되게 아이러니했었냐면, 여러분도 아까 제가 얘기 들었죠. 동춘동 사건이요. 동춘동 여아 살인사건, 유괴살인사건 있잖아요. 그게 가해자가 만 십칠 세, 당시 만 십육 세였습니다. 근데 걔, 그 학생에 대해서 소년법을 적용해가지고 징역 이십 년을 때렸다고 합니다. 징역 이십 년을 때렸어요. 이게 진짜 아이러니한 거예요. 어? 소년법은 만 십사 세인데 왜 때리지? 그러니까 제가 김도훈 변호사께 저걸 여쭤봤습니다. 어, 김도훈 변호사님께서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걸 오해 소지가 없게 제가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소년은 반드시 소년, 소년법 적용이 아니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무조건 소년법을 적용하는 게 아니라 적용할 수 있다입니다. 중범죄, 그러니까 좀 심한 범죄라고 하는 건 일반 형사처벌도 가능하다. 검사의 권한이다. 검사의 구형 문제인 겁니다. 여러분, 왜 피해자의 지인과 피해자들께서 이 부분을 에스엔에스에 많이 알리고 싶어 하는 거냐면, 이 일은 여론이 함께 움직이지 않으면 그대로 소년법으로 묻힐 가능성이 크고 자칫 잘못하면 기소유예로 풀릴 수도 있습니다. 저도 몰랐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아야 되고 많은 분들이 청원을 함께 동의해 주시고 이야기를 해주셔야지만 검사가 여론을 절대 피할 수 없는 게 사실이기 때문에 여론에 대한 부분이 같이 들어가서 우리가 이 사건을 잊지 않으면 이 악마 같은 가해자 학생들에게 대한민국의 법의 무서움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 보며 추후 법의 위험성, 존엄성에 대해서 보여주고 나면 앞으로의 이런 일들이 조금은 줄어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글을 봤습니다. 청소년들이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는 아직 학생이기 때문에 어떤 범죄를 저질러도 풀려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웃고 글을 쓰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 너희들에게 제가 다시 얘기를 해주겠습니다.
너희의 그 잘못된 생각이 한 번의 실수로 영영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이끈다는 걸 꼭 깨달았으면 좋겠고, 사람은 생각을 하기 위해서 태어난 동물이지 생각 없이 누군가를 마음대로 가해하고 마음대로 폭행하고 그게 마치 자랑인 듯이 얘기하는 그런 건 사람으로서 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두 학생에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혹은 공범이 있다면 그 공범에게도 얘기하겠습니다. 너희는 소년법이 아닌 대한민국 형법의 범죄에 처벌을 받고 끊임없이 반성하고 혹시 모범수로 조금 일찍 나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평생 전자발찌와 그리고 빨간 줄과 함께 고통받으며 살아가기 바랍니다. 당신이 누군가에게 줬던 트라우마 그리고 그 상처의 기록이 너에게도 남길 바랍니다. 특별편 김원이었습니다. 꼭 청원 부탁드리고, 아프리카티비는 게시판에 제가 올려놓을 거고요. 유튜브는 제가 유튜브 글에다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